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그 초년에 부모를 잘 만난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아주 호의호식하고 또 뜻대로 원하는 대로 부모님이 잘 받쳐주셔서 초년에 고생을 않고 이렇게 그 무예무득하게 아주 순탄하게 잘 지내는 사람이 있고요. 또 부모 덕이 적다든가 없다든가 하시는 분들은 초년에 고생이 많고, 이런 사람들 보면은 부모를 잘못 만났다든지 또 부모가 이렇게 이혼을 한 경우가 많고요. 또 이 그 초년에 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 형제간의 우애가 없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초년에 고생을 많고 일찍 남의 손에 이렇게 자라거나 아니면 부모를 떠나서 나가서 객지풍파를 많이 겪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보면 억지로 안 되는 것이 인생이더라. 이렇게 또 많이 느꼈고요. 또 이런 분들이 굴곡 있는 인생을 많이 살더라. 또 사람은 태어날 때에 정해진 팔자가 있더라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또 이런 분들이 산전수전, 공중전이라고 했죠. 그래서 공중전까지 겪고 내가 고생고생해서 이렇게 돈을 모으는 분들이 많고요. 이 분들이 어떤 띠일까요? 또 띠로도 있어요. 개띠, 닭띠, 소띠, 쥐띠는 부모덕, 형제덕이 없다. 적다. 좋게 말해서 적다. 확실하게 말해서 없다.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인덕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수성가해서 내가 한 푼 두 푼 모아서 이렇게 금전을 모아서 차곡차곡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 사람들이 많더라. 저는 이렇게 봅니다. 개띠, 닭띠, 소띠, 쥐띠는 일생을 어찌 보면 어디에다 큰 투자를 하시면 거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큰 투자보다는 소소한 돈으로 차곡차곡 벌어서 이렇게 땅에 묻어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보면은 그 중년 때 40대 때부터 좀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신 분들은 40대 때부터 조금 인생이 봉오리가 올라오고 꽃이 피기 시작해서 말년이 편안해지더라. 그래서 중년에 열심히 벌어서 말년이 편해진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닭띠 여러분들 굉장히 꼼꼼하시죠. 꼼꼼하신데 내가 주고 이렇게 들어오는 득이 적고요. 소띠는 조상이 답이에요. 그래서 조상에게 많이 공을 들여야 되고 또 쥐띠도 조상에게 공을 많이 들여야 된다. 개띠도 마찬가지입니다. 변덕이 좀 있죠. 그래서 이 네 띠는 조상에게 잘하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떡 얻어먹는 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태어날 때 팔자가 정해져 있지만 내가 그의 팔자를 알면 소소한 것부터 새롭게 시작을 하면 잘 될 수 있고요. 이 네띠 호맹에 둘인 개띠, 닭띠, 소띠, 쥐띠는 올해 상반기에 좀 운이 흐름이 좋게 나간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네띠는 대체로 괜찮고 금전이 들어오고 또 하는 장사가 늘어나고 또 사람이 내가 어떤 영업을 해요. 그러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또 그 새로운 인연이 귀인으로 바뀌는 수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분들이 꾸준하게 노력하신 분들이면 괜찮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개띠의 1월생 또 개띠의 5월생이면 상반기 아주 좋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닭띠의 4월생, 닭띠의 또 12월생 아주 올해 상반기 괜찮다. 저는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소띠는요 조상이 답이라고 했죠. 올해 충입니다. 나가는 충이고 그래서 좀 몸수를 사려야 된다. 저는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소띠는 어디에 큰 투자, 특히 소띠는 어디에 큰 투자보다는 땅에 묻는 게 최고 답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소띠는 8월생, 4월생 아주 올해가 괜찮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쥐띠가 음력 3월생, 음력 10월생, 또 쥐띠가 음력 7월생 올해 상반기 괜찮아요. 잘 풀려요. 그리고 모은 재산이 불어나는 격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땅에다 투자하면 조금 더 늘어나는 격이고 내년에 가서 좀 더 웃을 수 있는 해운년이 돼요. 그래서 올해 땅에 투자하든지 건물에 투자하고 빌딩에 투자해라. 그래서 큰 투자보다는 작은 투자가 소소하게 원룸에 투자해도 이렇게 소소한 돈이 불어나서 내년 올 상반기부터 시작돼서 내년까지 쭉 상승의 곡선을 탈 수 있다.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운 들어왔어요. 그러니 운 받으시고 하는 일 잘 되게끔 또 기도 많이 드리시고요. 또 이분들은 조상이 답이니까 꼭 조상행 제사 잘 지내시고 좀 못 먹고 못 입으신 조상, 헐벗은 조상 잘 챙기시면 재운이 더 확실하게 알차게 들어차고 올 내년 좋은 해운년이고 대박나는 해운이고 이보다 더 좋은 해운년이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래서 오늘 띠와 월생을 말씀드렸으니까 꼭 좋은 일이 있고 자, 문서 잡는 한 해가 되시고요. 승승장구해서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개띠, 닭띠, 소띠, 쥐띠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요. 다 이렇게 중년에 이렇게 부모 재산을 못 받고 이렇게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 말년에 가서 크게 대박 날 수 있고 말년이 편안했을 수 있고 또 건물 가지고 또 땅에다 투자해서 승승장구하고 크게 크게 이렇게 말년에 가서 재산은 한 재산 잡아서 있어서 편안하고 떵떵거리고 살 수 있다. 이렇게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씀을 드렸습니다.